했어요. 평화의 소녀상을 지키러 갑니다. 베를린시 미테구에 있는 평화의 소녀상을 일본이 여러 방면으로 끈질기게 압박을 해서 독일 베를린시 미테구도 아주 곤란하다라고 하면서 철거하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과태료를 내라, 이렇게 계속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리아 협의회 등 평화의 소녀상을 지키기 위한 많은 시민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저희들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평화의 소녀상은 자유와 평화를 상징합니다. 또 평화의 소녀상은 인류애를 위해서 시민들이 함께 연대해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기억하고 기념하고 진상을 제대로 파악하고 사죄를 받아내고 책임자를 처벌하고 교과서에 기술을 하고 다시는 다음 세대에 이 같은 끔찍한 비극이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우리 세계 시민들이 함께 연대해서 지켜내야 할 것입니다. 평화의 소녀상은 그저 한일 과거사의 문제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인류가 지금도 전쟁과 또 가난이 있는 곳에 가장 먼저 여성을 상대로 한 무참한 반인도적, 반인류적 범죄를 저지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화의 소녀상은 그늘진 곳, 약자가 있는 곳에 치유와 희망을 주는 상징물이기도 합니다. 평화의 소녀상은 대한민국을 뛰어넘어서 인류애를 사랑하는 모든 세계 시민의 가슴에 새겨져야 할 것입니다. 평화의 소녀상을 반드시 지키고 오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청년위원장 전용기입니다. 짧은 시간 동안 수천 명에 달하는 우리 청년들께서 베를린 소녀상을 지켜달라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베를린시에 전달하러 갑니다. 우리 추미애 단장님을 비롯한 우리 의원님들과 함께 베를린시의 소녀상을 반드시 지킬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청년들의 그 목소리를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 전국이 매년 일본과의 휴교 60주년을 맞이해서 친일 분위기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정말로 역사의 정의를 잊어버리게 만드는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저희들이 오늘 베를린에 가서 소녀상을 지키기 위해서 갑니다. 과거사를 말살하려는 일본의 의도에 대해서 저희들이 분명히 폭로하고 역사의 정의를 회복하는 그런 시간들을 만들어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윤미향 의원님.
저요? 네. 의원님들의 인권 평화 외교가 지난 수십 년 동안 역사를 지켜오고 또 우리들에게 나와 같은 아픔을 다시는 만들지 말라 하셨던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 고인이 되셨지만 이미 우리 역사 속에 살아 움직이고 있는 그분들의 평화와 인권을 요구하는 메시지들, 그 메시지들이 독일을 비롯한 유럽 사회에 잘 퍼져나갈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너무나 기쁩니다. 사실은 의원님들이 이렇게 인권 평화 외교가 독일 사회에서 소녀상을 지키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함께 해왔던 재외동포 사회에도 큰 격려와 지지가 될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이것을 시작으로 해서 유럽의 의원님들과도 인권 평화 의원들의 외교 사절단의 그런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지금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주권자로서 의원님들의 이 외교 평화 어떤 외교에 또 함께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의원님들 건강하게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재외동포 여러분들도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응원합니다.
네, 다음은 조국혁신당 이해민 의원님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조국혁신당 여성위원장 이혜민입니다. 역사는 모름지기 사실의 적시가 가장 먼저 우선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사실을 지킨다는 게, 역사를 직시한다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네요. 일본은 전범 국가로서의 역사를 지우려고 참 꼼꼼하고 섬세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베를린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소녀상 지켜야 된다고 전 세계에 이 역사에 대한 의미를 이해를 못하는 사람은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베를린 소녀상을 지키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전 세계에 있는 소녀상 지키는데 저도 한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고 지금 의원님들과 함께 다 같이 연대해서 베를린 소녀상 잘 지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김용만 의원님의 말씀.
네, 하남시을 국회의원 김용만입니다. 앞서서 많은 의원님들께서 말씀을 주셨던 것처럼 지금 베를린시 미테구에 있는 소녀상 아리를 철거에 앞두고 있는 아리를 존치시키기 위해서 독일로 갑니다. 독일에서 소녀상 존치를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 코리아 협의회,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노력하고 있는 정의기억연대 쪽에서 저희에게 지금 시민단체 단위에서 세 개의 적들과 싸우고 있다라고 하면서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첫 번째 적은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본인들이 갖고 있는 외교적 자원을 통해서 본인들의 부끄러운 역사를 지우고 싶어하는 일본 정부. 두 번째는 그런 조직적 체계적인 역사 지우기에 발을 맞춰주고 있는 독일 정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런 과정에서 어느 누구보다 앞서서 반대의 목소리를 내야 하거늘 그렇지 않고 수수방관만 하고 있는 대한민국 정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대한민국 정부 그리고 집권 여당이 해야 할 일을 지금 야당 의원들이 하기 위해서, 대신해주기 위해서 독일로 갑니다. 지금 역사적으로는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거꾸로 가고 있는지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런 참담한 마음으로 독일로 향합니다. 얘기를 들어보니 지금 이미 진척이 많이 돼서 독일 쪽에서는 철거가 되는 방향으로 크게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니다. 그게 바른 방향이고요. 옳은 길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옳은 길로 만들고자 하기 위해서 갑니다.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고 이 사안에 대해서 어느 누구보다 높은 관심 아래서 지켜봐 주시기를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잘 다녀오십시오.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가져가야 됩니다.
독일 가져가는 거예요.
제가 또 편지 병원에 계시다가 나오셨어요.
의원님, 네, 네, 네.
편지에서 가서 다른 분들
마음은 가 있겠습니다. 가서 공항에서 딱 영접합니다.
예. 예.
네.
나비처럼 날아서.
네, 네.
혹시 안 보이면 섭섭한 줄 아시죠?
아, 그렇게 <laughs> 가세요. 네, 네.
자, 우리 하나씩 함께 유권자 여러분들도 꼭 기다려주세요.
네.
네.
<laughs>
아, 맞네.
예. 일단 대선배님한테
외교관이었던
여기 한 장에
아,
아니,
아, 진짜.
다녀오겠습니다.
네.
예. 두분 다 가죠.
네?
김기현하고 성재경.
아, 저 가죠, 가죠. 잘 따라다니셔야 됩니다. <laughs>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성재경은 안 갔어요. 안 가요?
네? 아니요, 여기 말고.
안 갑니까? 김기현만 갑니까?
네, 네.
아, 그럼 뭐 보조가 몇 명 안 되네.
잘 기억하셔야 돼요. 네.
내가 보조를 잘해야 되네.
조심해 다녀오세요.
못 가는 대신 여기서 사진이나 찍어.
네. 네. 네, 같이.
제가 찍고 있습니다. 제가 찍고 있습니다.
아니, 윤미향 의원님 들어오세요. 못 가는 대신 여기서
아, 여기까지라도, 네, 사진이라도, 네.
김민 씨 들어와.
안 될 겁니다.
코리아 협의회에서 보고 싶대.
이제 다 붙어라, 다 붙어라.
자, 다녀오십시오.
네, 다녀오십시오.
이거 더 땡겨야 나오겠다.
다녀오십시오.
안쪽에 나오면 안 될 겁니다.
네, 저쪽도 한번, 저쪽 카메라도 한번 봐주십시오.
네. 네, 가는 줄 알겠네.
우리도 가는 줄 알고 있는데.
다녀오십시오.
다녀오십시오.
네, 다녀오십시오.